네이버에서 뭐 이렇게 알아보고 그리고 또 전화를 했죠. 백만 원을 빌리는데 일주일? 일주일 동안 백만 원을 빌리는데 사십만 원을 이자를 갚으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처음에는 오십만 원을 갚으라 하는데 이제 그 갚는 날 당일 오전에 입금을 하면은 사십만 원이다. 네, 그러면은 백에 사십이면은 사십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오전까지 입금을 못하면은 오십만 원이에요. 그러면 어쨌든 이자가 오십 퍼센트인데 그러면은 법정 이자율이 넘어가잖아요. 그냥 개인 돈이니까 쓸라면 쓰고 말라 마라 뭐 이건데, 그래서 사실 뭐 지푸라기도 잡 필요, 그러니까 잡아야 되는 분들은 그 유혹에 어쩔 수 없잖아요.
이백 미터 앞에서 안전운전 하십시오.
네, 그냥 유혹이든 뭐든 일단은 쓰고 보자 일단 이렇게 되는데, 그거를 되게 고민을 했었죠. 근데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일단은 정리를 하고 보자 해서 음, 그거보다 조금은 더 저렴한 금리가 없을까 해서 뭐 이렇게 알아보는데, 그래서 또 다른 사이트에서 또 전화를 해봤습니다. 했더니 뭐, 뭐 그거 똑같아요. 뭐 동일하게 뭐 이렇게 하고, 뭐 요새는 무슨 뭐 이렇게 문자나 뭐 카톡 검열이 있나 봐요. 뭐 그래서 뭐 카톡이나 문자로는 못하고 라인이나 뭐 텔레그램이나 뭐 이렇게 해서 뭐 해야 된다. 그러니까 본인들도 이제 잡혀, 이제 그렇게 하면은 이제 잡혀갈 거야, 불법인 거 아니까 서로 그건 아는 거 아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제 하는데, 그래서 있죠. 그래서 어, 사실 이제 백에 사십은 우리가 세서 사실 이거는 못했다. 그러니까 왜냐면은 보니까 거기는, 거기도 전산망이 있나 봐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한번 이렇게 전화를 해서 등록이 되면은 거기도 다 공유가 되나 봅니다. 그 전화번호가. 네. 그러니까 저는 대부업 뭐 이런 데만 이렇게 공유가 되는 줄 알았는데, 뭐 이게 거기도 이렇게 그 거미줄처럼 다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역시 아이티 강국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이제 거기서 하시는, 하는 말이 그거예요. 백에 사십이요? 그러면은 엄청 싼 건데? <laughs> 그런 거예요. 어? 싸다고요? 뭐 얼마신데요? 했더니 백에 팔십이랍니다. 헐, 백에 팔십? 백에 팔십이면은 어떡하죠? <laughs> 그거는 진짜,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그거 같아요. 그냥 만약에 그 사채를 처음에 빌렸다가 못 갚으시면은 또 그걸 돌려막기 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돌려막기 하려면은 계속 이제 그 압박을 받으실 테니까, 네, 그 사채업자분들이 계속 뭐 전화하고 뭐 압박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제 그분은 또 어쩔 수 없이 또, 또 돌려막기를 해야 되니까 또 뭐 이자를 떠나서 계속 그 압박은 솔직히 그런 이 좀 불법 사채 압박은 좀 심리적으로 좀 쉽진 않아요. 그래서 연락이 두려워서 이제 뭐 고금리 뭐 백, 뭐 백에 팔십이든 뭐 빌릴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정말 막장으로 가면은, 그렇죠?
뭐 일단은 그래서 그러니까는 그 사람들이 저한테 왜 그 백에 팔십을 불렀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저는 차 죽었으면 죽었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아무리 제가 그래도 정말 아 이건 아니다. 그래서 아 일단 알아보고 연락하겠습니다 하고 끊었는데, 네. 그래서 막 여러 사이트들 막 불법 추심 뭐 추심, 네, 불법 추심, 그러니까 만약에 못 갚았을 때 백에 사십을 했는데 못 갚았어. 백에 팔십을 했는데 못 갚았어. 그럼 어떻게 되냐. 그걸 저도 또 알아봤죠. 알아봤더니 당연히 추심을 하겠죠. 뭐 전화를 계속 하거나 뭐 계속 하고 하고 뭐 그리고 뭐 그 지인한테 지인 연락처를 받았으면 뭐 지인한테 연락을 하거나. 근데 여기는 특이한 게 인스타그램 주소를 받더라고요. 보니까 인스타그램으로 뭐 연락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만약에 못 갚으면은 계속 추심을 하는데 이것도 불법이잖아요. 그래서 경찰서를 만약에 가, 그러니까 그런 거야. 일단은 백에 사십은 갚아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만약에 사십 뭐 그 원금의 이자, 처음에 이제 약정했던 이자는 갚긴 갚아야 되는데, 근데 이제 그 이상, 근데 만약 이자를 못 갚았어요. 이자를 못 갚아가지고 뭐 원금은 당연히 갚아야 되는 건 부분인 거고, 이자를 못 갚아가지고 이제 그보다 더 높은 금리로 이제 그 이자에 이자가 붙는 경우에는 그러면은 이제 그거는 이제 좀 완전 불법이기 때문에 뭐 신고를 해야, 해야 된다 하는데, 근데 그 신고를 하면 또 그것도 또 시간이 걸릴 거 아니에요. 그 업체랑 원만히 이제 좀 뭐야 정리하는 뭐 이런 시간을 가져야 된다. 업체랑 하고 뭐 하든가 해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정말 쉽진 않아요. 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제도권에 있는 걸 당연히, 아니 당연하지만은 근데 그게 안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제도권에 있는 거를 못 쓰는 경우가. 그래서 참 여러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끊고 그리고 또 뭐 알아본 거는 음, 이제 또 핸드폰 소액 결제가 있잖아요. 핸드폰 소액 결제가 뭐 한도가 뭐 거의 보통은 한 이백만 원 된다 하더라고요. 이백만 원인데 이제 거기에서 이제 그 한도 내에서 이제 그 한도로 본인 한도로 이제 상품권을 이제 소액 결제로 사서 상품권을 사서 이제 그 상품권을 거기서는 이제 처리를 하고 이제 그걸 현금으로 다시 돌려주는데, 그러니까 결론은 뭐 상품권 깡 같아요. 네, 이코노스탁 채널 네, 함께 만들어 가려 합니다. 네, 저희 채널 백 원이든 이백 원이든 진심으로 감사하게 네, 받고 있고요. 그리고 그 더보기란에 계좌 있으니까 작은 문구에 작은 문구와 함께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 영상 찍을 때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수수료, 수수료를 뭐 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네, 이렇게 떼는 것 같습니다. 뭐 작업한다고 하는데 안 되면은 막 이렇게 뭐 이십오 퍼센트까지 뗀다 하더라고요. 네, 보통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그것도 뭐 급하면 써라 뭐 이런 거니까, 네. 그것도 알아봐왔고, 정말 아 이건 아니다. 음. 뼈저리게 또 깨달은 거는 인생 살면서 아쉬운 소리를 당연히, 아, 당연히 아쉬운 소리를 하면 안 되죠. 네, 당연히 아쉬운 소리를 하면 안 되는데, 근데 살면서 정말 힘들, 그러니까 뭐 비단 뭐 이런 뭐 주식 뭐 이런 걸 떠나서 사람이 뭐 힘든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까지 쉽지가 않은가 어, 싶은 주였어요. 네. 아, 이, 이, 이렇게까지? <laughs> 네. 이렇게까지 나락으로 빠질 수 있는 건가? 네, 그런. 네, 그냥 그래서 관계에 대해서 정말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그래서 이도 저도 안 되니 술을 한 잔 마시다가 아, 도저히 안 되겠다. 네, 그래서 제가 아버지랑 뭐 일전에도 남겼지만 아버지랑 이제 연락을 안 한 지가 한 이십 년? 이십 년 됐죠. 이십 년 정도 됐네요. 네. 아버님이 이제 아버님, 아버님을 제가 말씀드렸듯이 조금 좀 무책임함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좀 안 좋아했는데, 근데 제가 정말 너무 힘들어서 유서 같은 내용을 사실 작성하고 있었어요. 그냥 뭐 카톡으로 해서 음, 막 좀 어머니나 네, 제 와이프한테나 막 이렇게 쓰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생각이 나서 아버지한테도 아, 그러니까 아버지한테는 문자를 하, 문자를 했어요. 아, 아니, 아버지가 저한테 잘못한 건 없지만, 근데 아빠가 엄마를 그렇게, 어머니를 그렇게 놔두고 그냥 집을 나간 거는 정말 아빠한테 너무 원망스러웠다, 아버지가. 근데 내가 지금 아빠의 길을, 아버지의 길을 가, 가는데 내가 더, 내가 지금 죽으려고 생각을 해보니까 아빠 나 너무 힘들어서 죽, 죽으려고 해. 근데 아빠, 내가 아빠보다 더 한심한 인간이네. 아빠, 아빠를 그렇게, 아빠도 힘들었을 텐데 아빠 그렇게 음, 남자 모르겠습니다. 이게 아니, 남녀 뭐 이런 걸 떠나서 음, 아빠를 이해, 아빠를 이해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었으면 아빠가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 어, 제가 지금 좀 그런 감정이 있으니까요. 나라는 사람을 이렇게 좀 힘든데, 아, 물론 당연히 잘못한 거지만, 근데 뭐, 아, 이거 중독은 조금 느낌이 되게 달라요. 예. 그래서 아버지도 어쨌든 뭐 중독이었, 중독이니까, 네. 지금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네, 경마, 네, 아버지는, 저희 아버지는 이제 경마로 이제 좀 힘드셨어가지고, 그래서 막 그, 그 남기고 결론은 그냥
백 미터 앞에서 안전운전 하십시오.
어, 아버지한테 이제 못 보냈지만, 보내진 않고 그냥 잠이 들었지만, 다음날 이제 결론은 와이프한테, 그러니까 집이 지금 힘든 걸 아니까 제가 염치가, 저도 <laughs> 저도 염치라는 게 있는 사람이니까 와이프한테 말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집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아는데 제가 와이프한테 좀 돈 좀 빌려줘라 하기가 <laughs> 그렇잖아요. 저희 선택은 두 가지였어요. 그러니까는 만약에 제가 여기서 음, 죽, 그러니까는 죽거나 아니면 정말 의지가 있다 하면은 와이프한테 이야기를 하거나, 근데 와이프가 만약에 안 된다 하면은 저는 방법은 뭐 한 가지였죠. 예. 근데 와이프하고 막 이렇게 어 그냥 음 이래 이래 해서 그 합의를 봤죠. 그러니까 이래 이래 하다 하니까 어 알겠다. 그러면 도와주겠다. 아, 진짜 가족이었, 가족이었습니다. <laughs> 잘해야죠. 진실된 관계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많이 해요. 네. 뭐 가족, 가족이니까, 네, 가족이잖아요. 네, 가족분들하고 잘 지내하고. <laughs> 당연, 당연한데 저는 사실 저한테 제일 두려운 거는 또 가족이었고요. 네, 가족이 아는, 뭐 보통 그렇잖아요. 가족한테 피해 끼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뭐 저, 저도 저 또한 저 하나로, 저 하나 때문에 또 집이 지금 풍비박살 나서 와이프한테 또 피해 끼치기 싫으니까, 네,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일단은 사람이 살고 보자. 네. 근데 정말 어, 그러니까 그 찰나에, 그 죽으려고 하는 찰나에 계속 걸려, 걸리는 거는 저희 아이, 네, 저희 아이가 정말 개구지다, 개구진데, 그래서 그 아이만 계속 생각이 나고 그러더라고요. 저희 와이프하고, 와이프하고 가, 뭐 당연히 지금 관계가 좋진 않은데 와이프랑 그래도 또 제 와이프는 또 제 와이프니까 그래서 예, 진짜 갚아야죠 살면서 정말. 예, 그래서 악착같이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코노스탁 채널 네, 함께 만들어 가려 합니다. 네, 저희 채널 백 원이든 이백 원이든 진심으로 감사하게 네, 받고 있고요. 그리고 그 더보기란에 계좌 있으니까 작은 문구에 작은 문구와 함께 남겨주시면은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네. 모르죠. 그래서 어제도 사실 그 정말 뭐 그런 영상들이 뭐 그렇게 많이 봐주실지 어떻게 압니까 제가. 네. 그래서 제가 계속 요 근래 생각이 드는 거는 음, 저는 그런 채널을 만들려고 해요. 네, 그래서 조금 음, 저처럼 좀 힘든 시기에 계신 분들을 무슨 그러니까 뭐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영상이든 뭐든 그러니까 미션 같은 거 미션을 이제 좀 수행을 하시면은 뭐 일정 부분 좀 도움을 드리고 또 그 돈을 또 환원하고 뭐 이런. 네, 그래서 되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진실되게 계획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예전에 무슨 뭐 펀딩 같은 거 있었잖아요. 네, 그런 뭐 펀딩 뭐 기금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서 또 이렇게, 음, 기금을 이제 뭐 모을 때 뭐 그거에 대해서 또 수익률은 또 지급, 지급 드리고 뭐 이런. 아무튼 뭐, 네, 그거는 조금 제가 좀, 음, 정리를 해서 좀 만들어 가야 될 부분인 것 같고, 네, 우선은 저부터 살고 보자 해서 계좌를 남깁니다. 네. 여섯 시부터 시작을 일단 한 거는, 저는 이제 주말에는 그 미션이 있는 걸 알고 있어요. 네, 그 배민에서 네, 그 기습으로 이제 미션을 주는데, 보통 한 다섯 시에서 여덟 시경 예, 이제 미션을 딱 주더라고요. 뭐 한 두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해가지고 뭐 세, 세 집이나 뭐, 해, 뭐 하면은 뭐 육천 원? 뭐 아니면은 뭐 한 세 시간 동안 아홉 집 해서 뭐 이만 원? 뭐 이렇게 미션을 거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아, 어제도 이제 밥을 먹다가 전, 저녁밥을 이제 먹다가 아, 이때쯤이면은 한 여섯 시, 한 여섯 시쯤 걸리지 않을까 싶어서 밥을 이제 한 먹고 이제 한 여섯 시쯤에 나가야겠다 하고 먹고 있는데, 와, 다섯 시에 걸더라고요. 다섯 시에 미션을 다섯 시부터 여덟 시에 해가지고 아홉 건, 총 아홉 건 해가지고 하면은 이만 원 미션이 딱 걸렸는데, 그러니까는 추가로 이만 원을 더 주는 거예요. 근데 아, 여섯 시, 이제 여섯 시에 나와서 음, 총 해가지고 한 여덟 건? 한 건이 모자랐습니다. 아, 그래도 되게 하면서, 아, 되게 선방했다. 아, 되게 그래도 그냥 뭐 한, 못했지만, 아니, 못할 건 알고 있죠. 그래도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그냥 할 뿐이죠. 하다가 뭐 정말 잘 돼서, 그러니까 하다 보면은 간혹 이제 막 두 건씩 걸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뭐 그러면은 어쨌든 그냥 딱 그 시간 내에 그냥 그 콜 잡은 개수를 아홉 건을 마치면 되니까 하면 됐었는데, 아, 그게 아, 아쉽지만 그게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한 건이 모자른, 네, 그냥 총 이제 여덟 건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그래도 이런 미션들, 근데 또 간혹 가다, 그러니까 그 이 시간대에 이 미션 이런 게 걸리면은 갑자기 이 배달 이 오토바이들이 엄청 많아지셔요. <laughs> 갑자기 어디선가들 나타나셔가지고, 어, 대단하십니다. 뭐 저도 그렇지만, 네. <laughs> 저도 밥 먹다 뛰쳐나왔으니까 그렇습니다. 네, 참 그래서 이렇게 배달을 하다 보니까 참 이런 재밌는 경우도 많아요. 네, 그리고 또 하시는 분들 다 좋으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또 이렇게 또 배려해 주시는 분들도 많고, 네, 좋습니다. 그래서 막 이런 그냥 작은 배려, 그냥 만약에 엘리베이터, 네, 이렇게 타게 되면은 이렇게 문을 조금 이제 좀 제가 무거운 거 갖고 있으면은 좀 문을 잠깐 뭐 잡고 계신다든가 어, 그런 경우도 많고, 뭐 또 간혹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이야기도 나누는 경우도 많고, 뭐 또, 또 이제 사장님들도 또 이렇게 뭐 사탕이나 뭐 이렇게 좀 더울 날은 이제 물도 준비해 주시고 뭐 그렇더라고요. 되게 좋으신 분들이 많으셔서 그냥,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코노스탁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월요일 출근길입니다. 음, 주말에 잘 보내셨나요? 주말은? 네, 그 토요일은 저는 일단은 그 본 캐릭터는, 네, 본업은 근무를 하였고, 그리고 이제 부업은, 네, 휴무를 하였습니다. 그 일요일 어제 어, 여섯 시부터 시작해서 새벽 두 시까지 여덟 시간 정도 이제 부업을 하였고, 어제는 이제 본 캐릭터는 쉬는 날이었어가지고, 네, 본업은 쉬는 날이고 해서 어제는 여섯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여덟 시간 해서 최초로 부업 십, 십만 원을 넘겼습니다. 네. <laughs> 부업 십만 원을 넘겨서 이제 십일만 원을 벌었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이제 그 뭐 세금 십 퍼센트 정도는, 네, 음, 떼야 돼서, 그래서 만약에 십만 원을 벌려면은 한 십일만 원을 벌어야 되고, 오만 원을 벌어야 되면은 오만 오천 원을 벌어야 그 돈이 현금이 온전히 저한테 들어오기 때문에, 네, 그래서 십일만 원 좀 넘겨서, 네, 마무리를 하였고요.
어, 그냥 자축 겸 해서 순댓국에 소주 한잔 먹고 집에 들어가려 하다가 몸이 너무 피곤해가지고 네, 그냥 들어왔습니다. 어쨌든 네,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그 부업은 네, 매출이 나와서 다행이고, 주말 동안 저희 그 채널을 많이 봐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아무래도 좀 심리가, 네, 심리적으로 지금 미국장이 안 좋죠. 네, 지금 미국장이 지금, 어, 오늘 아마 나락 예정인데, 네, 그, 아, 매일, 그러니까는 그, 다른 대통령은 모르겠는데, 그 트럼프 대통령 때는 지금, 네, 조금, 뭐, 장이, 당연히, 장이 좋은데, 가끔씩 이렇게 나락으로 보내버리는 이 불안정함이 있죠. 네. 뭐, 어찌나 저찌나 저는 항상 폭망이었지만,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좀 불안 심리 때문에 막 이렇게 유튜브를 막 찾아보시다가 또 저희 채널 쪽으로 뭐 흘려오신 분들도 계시고 하실 것 같아요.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 뭐 일단은 지금 장이 열려 봐야 되는데, 어, 오늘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또, 또 지금을 또 기회로 또 삼는 분도 계실 테고, 그쵸? 네. 에스앤피가 아마 오늘 하락을 분명히 할 텐데, 네, 이때 또 지금 어느 정도 금전 있으신 분들은 지금 쓸어 담으시겠죠, 사실. 그게 <laughs> 참, 그게 맞죠. 네. 미련하게 항상 고가에, 네, 고가에 샀던 저는 참 후회를 하지만, 네. 만약에 어느 정도 자금이 있고 좀 알고 어느 정도 주식에 대해서 알았다 하면은 사실 지금 살 것 같아요. 네네. 오늘 참 좀 힘드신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음, 일단 미리 조금 그래도 힘내시고, 네, 또 이 또한 지나가리라. 네, 뭐 저는 뭐 삼억 넘게 잃어도 지금 이러고 있는데 뭐, 그쵸? 설마 한 방에 뭐 삼억 잃으시겠습니까? <laughs> 아, 또 모르겠네요. 또 크게 하시는 분들은 또, 근데 저는 이제 비투라서, 네, 뭐 자랑은 아니니까 하시고, 음, 생각보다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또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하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는 뭐 악플이든 이렇게 뭐 그리고 또 조언이든 그리고 또 칭찬이든 다 똑같기 때문에, 네, 전 데미지가 없습니다. 네, 전 제가 데미지가 있을까요? 제가 이미 저를 얼마나 원망하며 하-, 하는데, 네, 그쵸? 제가 주말에 참 느낀 게 참 여러 개가 많은데, 정말 이번 주는 좀 힘든, 그러니까 저번 주 좀 힘든 주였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좀 금전적으로 계속 뭐 좋지 않다가 그러니까 혼자 막 계속 낑낑거리고 있었는데, 사실
저번 주 토요일 날 이제 제가 부업을 쉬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제가 지금 쉴 때는 아니라서 부업을 뭐 쉬는 날이든 뭐 계속 해야 되는데, 사실 술을 한 잔 마셔도 뭐 일 끝내고 와가지고 뭐 그냥 소맥 한 잔 뭐 이렇게 먹고 하는 게 정상적 일과인데, 어, 그날은 너무 힘이, 그러니까는 좀 정신적으로 너무 힘, 좀 심리가 뒤틀려서 삼백만 원, 네, 삼백만 원 때문에 좀 힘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막 백방으로 막 지인분들한테도 막 연락 돌리고 막 또 개인 사업 사채업도 또 알아보고 진짜 별거를 다 알아봤어요. 그리고 또 <laughs> 네, 그것도 유서도 썼습니다, 사실. 네, 유서도 쓰고, 아, 도저히 안 되면은 그냥 이제 가망이 없다.
조금씩
이렇게 빵꾸 나는 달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제가 또 예상, 예상보다 좀 더 나아가는, 그러니까 변수. 그 변수는 뭐 제가 만든 변수라서 뭐 할 말이 없는데, 뭐 그러다 보니까는 막 계속 막 그거를 막 정리하려고 하려다가 하다 보니까는 시간이 닥쳐가지고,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데, 뭐 일단 급여는 한, 급여는 이제 한 개씩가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부업도 솔직히 뭐 매일 하다 하지 못해, 뭐 매일 하지 못했다 보니까. 근데 요새는 비가 오든 뭘 하든 제가 지금 뭐 쉴 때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매일 하죠. 뭐 삼만 원이든 오만 원이든 무조건 벌어야 되니까. 네. 그래서 하고, 그래서 오늘은 주말도 이번, 그러니까 저번 주말도 또 저의 또 우여곡절 이야기를 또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지옥과 천당을 계속 수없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네, 저인데, 음, 조금 안정된 시기를 가지려면은 아마 연말이 지날 것 같아요. 연말이 지나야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좀 안정되게, 뭐 당연히 아니 빚 갚는 거야 당연히 갚는데, 그러니까 조금 뭐 그, 그러니까 갑자기 갑자기 이제 튀어나오는 이제 금전들이 있어서, 네, 좀, 음, 정리를 잘 마무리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코노스탁이었고요. 어, 계속 좀 발전 가능한 가능성 있는 이야기들을 담고 싶은데, 아무래도 개인적인 좀 아직까지는 개인적인 좀 성향이 있어서, 어, 좀 보시는 분들한테 조금 뭐 도움이 되는, 네, 아까 같이 좀 그래도 사채 부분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도 정말 좀, 음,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 개인 돈이라도 써야 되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런 분들은 전화하시기 전에, 어, 뭐 이러하다, 뭐 알고 전화, 그러니까 저도 그럴 것 같아요. 만약에 알고 전화하는 거랑 모르고 전화하는 거는 또 천지 차이니까, 네, 뭐 전화 당하시지 마시고, 네. 근데 한번, 한번 그렇게 연락을 하게 되면은 아셔야 되는 게, 그 연락처가 공유가 돼서 계속 연락이 옵니다. 진짜 미친 듯이 와요. <laughs> 네. 그거는 정말 하시고 각오하시고, 네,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코노스탁이었고요. 네, 오늘도 정말 평온한, 지금 비가 엄청 와, 비가 와서 좀, 좀 차가 월요일 아침이라 차가 많이 밀리는데, 아마 진짜 연휴가 끝난 말, 그러니까 첫 주여서 그럴 것 같아요. 네. 어쨌든 네, 평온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코노스탁이었습니다. 네, 이코노스탁 채널 네, 함께 만들어 가려 합니다. 네, 저희 채널 백 원이든 이백 원이든 진심으로 감사하게 네, 받고 있고요. 그리고 그 더보기란에 계좌 있으니까 작은 문구에, 작은 문구와 함께 남겨주시면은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요. 감사합니다.